아니, 아빠 닮아가지고 이렇게.
자, 귀를 잡다는 우리말을 그림으로 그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귀를 그리고 손으로.
어, 그럼 귀는 이렇게 그리죠.
예.
그 다음에 손을 귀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귀를 잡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 옛날에 짐승들 끌고 다닐 때.
우리 옛날에 조상들은 짐승이라든가 이런 사람을 갖다 꼼짝 못하게 제압할 적에는 귀를 딱 잡고, 우리 학교 다닐 때 똑 선생님이 <laughs> 아까 귀 딱 잡고 이리 와! 귀 잡고 교무실을 끌고 가세요. 또 시골 가면 돼지 귀 끄드리고 하면 또 귀를 잡고 늘어지더래. 왜 하필 귀를 잡고 늘어지는 생각했거든. 어. 근데 귀를 잡는다는 거는 한마디로 해서 장악한다, 잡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임진왜란때 저 일본 아들이 와갖고 우리 사람을 치고 전부 다 귀를 베갔어요. 그 다음에 또 그것도 가니까 코도 베가고. 그래서 코보다 귀를 더 많이 뱄어요. 어. 그래서 지금 또 일본에 가면 그때 가지고 간 귀를 전승 기념으로 가지고 간 귀를 묻어놓은 귀무덤이 있어. 예? 어. 있는데, 자, 요것이 귀를 잡다 하는 것은 바로 잡는다. 잡는다는 말은 우리말에 취하다는 거예요. 쉽게 하면 내 것으로 한다. 잡는다는 건. 그래서 이런 말도 있잖아요. 나는 밤거리를 주름 잡는다. 그죠? 또 나는 정권을 잡았다. 어. 그래서 내가 소유한다, 장악한다 이 의미입니다. 그러면 요거 보세요. 요거는 무슨 자일까요? 여자를 대했습니다.
내 거 여자, 내 여자.
여자를 내 거로 만들었습니다. 응? 제, 취했다는 얘기. 봐. 여자를 잡았습니다. 여자를 내 거로 했습니다. 응. 그래서 여자가 가는 것을, 여자를 받은 것을 시초라고 이제 학식도 뜻을 하는데, 여자가 남자한테 두 번째로 시집을 가면 제치로 간다 그러잖아요.
예.
바로 간다는 말을 외운 것이 뭐냐면 남자 입장에 보면 취하는 거고 여자 입장에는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가 주가 돼갖고 하는 말이 제치로 간다.
자, 그러면은 저 옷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옷. 옷은 두 가지로 그립니다. 항상 한자에 보면 두 가지로 많이 나타나요. 마음심도 요렇게도 그리고 요렇게도 그리고, 그죠?
네.
물술자도 하고 구라자도 요렇게도 그리고 또 요렇게도 그리고 여러 가지 그림에 따라 또 의미가 달라지는 게 있어요. 자, 옷은 그럼 어떻게 그리느냐? 첫째는 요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옷을 입는 것이죠.
네.
그래서 입을 이 요렇게 명칭이 붙게 된 거예요. 요 글자에다가 읽는 소리가 이라고 읽는 것이 우리는 지금 어 하지만 원래 이의 의미 이런 거예요. 입다 하는 것이. 그 다음에 요렇게도 그렸어요. 요거는 주로 입고 있는 상태, 뭐 옷, 이런 상태고, 요거는 전체적인 옷을 포괄적으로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그런데 이 옷은 보자. 옷이 우리 연성생 집에 옷이 몇 벌이나 있어요?
네, 안 세봤어요.
예? 제가 대강 보면 숫자가 얼마 정도 돼요?
서른일곱.
예? 잘 몰라요? 김생은 옷이 지금 본인 옷이 얼마나 돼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예?
유튜브로 되는가?
스무 벌? 어. 그 바꾸는 옷이 어느 정도 돼?
뭐 대충 한 사십 개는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십 개? 어. 자, 왜 그러냐? 지금은 스무 개, 사십 개, 나도 뭐 엄청 많아요. 옷은 옛날에는 참 귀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옷을 잘 입으면 좀 잘 사는 집이고, 옷을 못 입으면 좀 못 사는 집이에요. 그래서 입은 거지는 얻어먹고 벗은 거지는 못 얻어먹는다 하고 극단적으로 똑같은 거지지만 입으면 좀 이렇게 보이고 입지 못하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다가 옷은 또 어떤 구별이 있나 하면은 표티 나는 거예요. 쫙 보면 어디 보고 와, 저 여자 뭐 가죽 에? 밍크 뭐, 모피를 감고 쫙 지하고 온다. 어, 저 돈 꽤나 있구나. 그죠? 또 하얀 가운을 입고 지금이라도 나타났습니다. 아, 저 사람 의사냐 간호사냐?
그래서 옷이 바로 표티나는 거예요. 우리말로 하면 표나는 거예요. 옷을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또 어떤 옷을 입냐에 따라서 표가 납니다. 표가 나는 두 가지가 나요. 한 가지는 옷이고 한 가지는 모자를. 응? 모자가 또 하나의 신분 상승이 되고 신분에 대한 걸 나타내는 게 모자입니다. 그래서 제일 신분에 상, 그 나타나는 게 관모, 벼슬 할 때 쓰는 모자. 벼슬을 하는 모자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쉽게 하면 낮은 벼슬은 요 모자를 쓰고, 조금 높은 모자는 이런 쓰고, 임금은 이런 모자를 쓰고 다 틀려요. 거기서 등급이 나눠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옷도 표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옷 입고 여기에 톡 튀어나오는 거예요. 옷을 입음으로 밖으로 속 튀어나와 보인다는 얘기예요. 여기 나타날 표. 옷을 입음으로써 이게 뭔지, 여기 뭔지, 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그 다음에 표는 바깥이죠. 나타난 부분.
예.
나타난 부분을 나, 나타난 것도 이런 글자가 있어요. 자, 한번 해석해 봤어요. 요거는 뭐냐면 요 부분은 눈이에요. 요 부분은. 요거는 요 전체에서 위로 딱 나타나가 이렇게 있는 거는 뭐냐면 나타나 있는 부분. 전체에서. 요거는 전체입니다. 전체에서 나타나 있는 부분. 즉, 그런데 눈에 나타나, 여기 눈이기 때문에 전체에서 눈에 나타나 있는 부분.
예.
즉, 또 전체에서 나타나 보이는 부분. 여기 전체고 요거 나타난 것이고 보인다. 요것이 면자입니다.
소리.
표면 하잖아요. 표면. 어. 그 다음에 표와 상대되는 말이 리가 있어요. 속, 리. 옷 속에 들어가 앉아 있는 부분을 갖다가 리라고 해요. 요것도 옷이고 요거에도 옷을 덮고 있는 모양. 그래서 옛날 글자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옷 속에 옷을 옷을 바, 나타난 바깥의 부분을 표라 그러고, 옷을 입으로 나타난 바깥 부분, 그 다음에 옷 속에 들어있는 부분을 리라 그런다. 속이다 이 말이에요. 자, 요거는 제자인데 제조한다, 만든다 이러잖아요. 요거 보세요. 요거는 위로 올라가는 것을 싹 자르고, 자, 요거 요렇습니다. 베풀어져 위로 올라가는 것은 요렇게 잘라버리고, 또 요렇게 또 자르고 벌리고, 그 밑에 구체적으로 옷을 나타내요. 그건 뭐냐면 배를 풀어, 배를 여기 여기 여자가 배 풀어요. 배 배를 풀어 옷을 만들기 위해 위도 자르고 옆으로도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벌린다 하는 것이 제자입니다. 아시겠죠? 음. 그래서 여기서 이 글자에서 이런 아래는 이렇게 된 요거를 갖다가 위로 자릅니다. 자르는 게 위로 탁 자르는 게 있고 옆으로 자르는 게 있잖아요.
예.
어, 바로 그걸 나타낸 거예요. 이것은 유자입니다. 부유하다, 유족하다 하는데 옷 더하기 옷 더하기 곡으로, 곡의 구조로 나타났어요. 그럼 이게 뭔 뜻인가요? 옷과 곡의 합체가 넉넉하다 하는 이런 뜻인데 어째서 그런 넉넉하다는 뜻이 붙었을까요?
옷이 들어온다. 옷이 나한테로 온다.
복자는 받아들인다 했잖아요. 옷을 많이 받아들인다. 즉 옷을 많이 받아들이고 옷을 많이 사모은다. 사들린다는 얘기예요. 옷을 많이 사두는 것은 부유한 집에만 하지, 여유가 있는 집에 하지, 여유 없으면 옷 못 사려요. 지금도 그렇지만은 옛날에는 더 했습니다. 바로 그걸 나타내요. 옷을 통해서 신분의 고하도 나타내고, 또 옷을 통해서 잘 사느냐 못 사느냐도 옷이 항상 나의 기준이 됐어요. 지금 잘 나간 사람 보면 뭐 비싼 옷을 이것도 저것도 막 구입해가 하죠. 예.
없는 사람은 하고 싶어도 못해요. 바로 거기 옷을 받아들여. 옷을 받아들인 것이 여유 있다. 음. 여유 있는 집만이 할 수 있다. 옷을 보통 할 적에는 우리가 옷집을 뭐라 그럽니까? 옷집. 옷 만드는 집을 뭐라 그럽니까? 의상실이라 그러죠. 의상. 들어봤습니까?
예.
예. 왜 의상실이라 그럴까요? 요거는 주로, 에? 탁탁 붙여갖고 사자매갖고 이래 있는 요런 옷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요거는 치마 상자거든. 보통 이제 웃옷과 아래 치마를 갖다가 합해서 의상이라 한다지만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냐? 요 글자를 풀어보면은 요 글자는 뭐냐면은 요거 여기 원래 집 안에 들어있는 것이고 집을 뜻하기도 하고 안에 내, 내 안쪽에 있는 것을 뜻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바깥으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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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은 거는 활짝 드러내다, 활짝 나타내다, 활짝 드러내다 하는 의미입니다. 이 나온 거는 항상 나오, 밑에서 위로 나온 건 나온 거예요. 어. 드러낸다. 그럼 뭘 활짝 드러내나? 요거는 옷인데 활짝 펼쳐 드러낼 수 있는 옷을 상이라고 합니다. 자, 치마를 보세요. 치마는 탁 뜯어가면 확 펴지고 활짝 드러내죠. 그래서 치마란 뜻이 붙은 겁니다. 요 글자를 이제 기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요 글자는 밖으로 활짝 드러낸다. 어. 요 뜻인데 여러 가지 또 마, 글자를 많이 이룹니다.
안에, 안에 있는 걸 밖으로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렇죠. 활짝 펼쳐 볼 수 있는 옷이다 이 말이에요. 옷은 옷인데 펼칠 수 있는 옷. 치마 같은 거 풀면 확 펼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는 거 바지 끼고 입는 거는 펼치지 못해. 끼는 거는. 그래서 이런 상은 치마처럼 이래 두르는 거, 그 다음에 이래 뭐가 이래 감고 두르는 거, 이런 걸 전부 다 상. 그거는 글자를 보고 내가 해석한 거예요.
요거는 추리다.
네.
요거는 벌린다.
줄였어요.
요것은 옷. 그럼 추려서 옷을 추려서 벌려놓으니까 뭐냐? 바로 쪼개지고 또 잘라지고 이런 뜻입니다. 여자는 옷 더하기 복자로 되어 있는데 여자는 거듭하다는 뜻이에요. 여자 옛날 글자를 내가 잘 모르겠는데 잘 나타나질 않아요. 있는데 옷을 겹쳐서 입는다, 거듭 입는다. 이게 복이에요. 그래서 중복하는 말 이러죠. 복이란 말은 겹친다, 거듭한다. 요거는 도울보, 보신탕 그러죠. 신장 기능을 돕는 탕을 보신탕이라고. 돕는다. 보자가 요 보자도 있고 여기 또 보자도 있어요. 요걸 확실히 알기 위해서는 요 글자에 대한 뜻을 알아야 됩니다. 요 보자에. 어째서 보자는 무슨 뜻이냐 알아야지 차에 붙는 거, 옷에 붙는 거 다 돕는데 어떻게 돕는 것이냐, 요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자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글자. 자, 요 글자는 두, 두 개로 나눠져가 있어요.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용, 설용자 더하기 요거예요. 응? 설용자는 저번에 한번 설명하다가 말았는데, 요런 글자로 나타나요. 옛날 글자에. 이게 뭐냐? 뭐를 그린 거는 그린데 뭘 그리느냐? 바로 죄인이 옛날 덮어쓰는 용수를 그린 것이고, 덮씌우는 거. 그 다음에 술이 이걸 적에 덮는 용수라고 있어요. 옛날 그 막걸리 같은 거 할 적에 보면 덮으셔가 용수를 씹어놓고 거기다가 이렇게 빼내고 했거든. 그 씌운다, 쓴다 하는 것이. 서다. 그래서 서다에 운동형인 설을 갖고 설용자를 만든 거예요. 바로 서는 것으로 인해서 서다는 말을 나타낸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 바로 서기 위해서 밖으로 봐요. 설용자가 여기 밖으로 올라와가 점을 찍어놨죠. 이것도 일종의 지사문자인데 서이게 한다 하는 뜻이에요. 요거는, 보는. 즉 용이 발동되도록 위에 요게 나타나도록, 용의 그 역할이 나타나도록, 요거는 딱 밖으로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나타나도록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말로 하면 서이도록 하는 것, 또 서이도록 한다. 요거는 있고. 그러면 보세요. 자, 차를 붙이면은 차가 서있는 건 뭔가? 차가 잘 운전하고 잘 돌아다니기 위하고 작동 잘 되도록, 되도록 하는 것이 보예요. 그러면 여자는 뭐냐? 옷의 역할이 잘 되도록 서이도록 해주는 것이 보예요. 즉 옷은 우리가 입음으로써 추위를 막아주고 또 외부로부터 보호하는 기능을 하고 또 자기의 모든 것을 나타내는 그 역할을 하는데, 그것이 잘 나타내 작용되도록 하는 것이 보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어. 그럼 이해가 갑니까?
네, 네.
그 말은? 어.
그럼 뜻은 뭐가 됩니까, 지금?
네?
차, 차에 붙은 보자 저거는.
차가 잘 움직이도록 작동되도록 해주는 것.
네. 지금 뜻으로는 무슨, 무슨 장자예요?
에? 이것도 돌보야.
<clears throat> 아, 같이 도로.
어, 차가 움직이도록 돕는 거고. 요거는 사람이, 에? 사람한테, 옷은 사람이 있잖아.
네.
사람한테 옷의 역할을 잘 되도록 해주는 것이야. 옷은 보호해주고 몸을, 그 다음에 내 자신을 나타내고, 알겠지? 어. 그 역할을 잘해주는 게 보다. 그래서 돌 본데도 보신탕할 때 이자는 안 쓰잖아. 쓸 수가 없잖아. 뭐 기계가 돌아가고 이럴 때는 요걸 쓰면 돼, 보를. 차는 움직이고 기계니까. 똑같이 돌보라도. 그래서 돌우가 또 있어.
예.
요게 있고
예.
요게 있어. 아니? 돌우, 돌우해. 이걸 무슨 뜻이냐 하면 모름, 그 한자 공부하는 사람 모릅니다. 여러분 한번 추리해보세요. 무슨 뜻입니까? 글자가 틀려요. 뜻이. 요걸, 우는 다 똑같단 말이에요.
예.
틀린 거는 요거는 사람 인자고 요거는 제사 지낼 시자예요. 즉 귀신 시자의 천벌이에요. 그럼 뭐냐? 요거는 사람의 도움을 받는다. 사람이 도와준다는 거예요. 요거는 뭐냐? 조상이라든가 신적인 존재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천우신조 할 적에
예.
천 하늘의 도움을 받고, 어? 또 신이 돕는다. 천우신조 이렇게 씁니다. 천우 여자를 못 씁니다. 그래서 여자를 써야 돼요. 조상님이 도왔다 할 적에는 여자를 또 쓰는 거예요. 아, 친구가 와서 도왔고 사람이 도왔다 하면 여자를 쓰는 거예요. 이러한 에, 가치가 있고 없노 하는 것은 한자에도 많이 나타나가 있어요. 옥이라도 요것도 옥돌민자고 요것도 옥돌민자입니다. 옥편에 보면 전부 다 옥돌민 나왔어요. 그쵸?
예.
이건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럼 요거 요거 차이예요. 문과 민의 차이예요. 어. 문은 뭐냐? 무늬가 있죠.
예.
문은 무늬예요. 무늬. 무늬가 있는 옥이 요거고, 요거는 뭐냐? 요거 옛날 글자는 요거예요. 민자는 눈에 초점이 한참 밑에 딱 내려가 있어요. 쉽게 하면 눈이 한참 눈 아래다. 요거보다 한 단계 조금 높은 게 뭐냐 하면은 요거예요. 요건 옆으로 보는 눈인데 눈이 초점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여기 내려와 있어요. 여기 오늘날의 신하신자예요. 그래서 신민이라는 것은 군에 대한 응? 상대적인 거, 즉 하위 아래에 있는 계급적으로 이게 신민입니다. 그럼 민은 제일 아래고 한참 눈 아래에요. 요거. 우리는 사람을 눈 위로 본다, 눈 아래로 본다 그럽니다. 사람 눈낮이를. 바로 여기 우리의 습관이 나, 글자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백성이라는 게 뭐냐, 민초를 이야기하는 게예요, 사실은. 아주. 근데 이제 이 해석도 그래요. 보면. 어떤 해석이냐? 이 신에 대한 글자 해석책을 찾아보면 임금 앞에 신하는 항상 눈을 내려 깔고 앉았다. <laughs> 눈이 이렇게 초점이 내려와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아니다, 이제. 우리의 풍속 습관에서 나온 것이다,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떤 자를 이름에 어떻습니다. 그럼 아, 요거로 써, 여자를 쓰고 민은 민자가 있으면 나는 거랍니다. 니는 네 값어치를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는구나. 왜? 한참 아래 오기니까. 어. 사고를 취급 많이 받는다. 근데 요렇게. 요거는 그래도 좀, 어? 알록달록하게 반짝반짝하게 눈에 많이 띄겠네. 요걸 자가 바로 민자예요.